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치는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만큼 오늘 밤은 가족, 친구들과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수능은 지난해와 비교해 국어는 평이하고 수학은 비슷한 반면 탐구 영역이 어려웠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가 뜨지 않은 이른 아침 수험생들이 긴장 어린 표정으로 시험장에 도착합니다. 수험생들이 입장하고 닫힌 교문 앞에선 가족들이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김연 화이팅! 잘하고 와라!
삼 년의 노력을 종일 쏟아부은 수험생들이 홀가분한 표정으로 교문 밖을 나섭니다. 몇 시간 전부터 마중 나와 기다리던 학부모들은 고생한 자녀들을 안고 토닥입니다.
이때 동안 그냥 믿고 계속 뒷바라지, 뒷바라지 해줘서 고맙고 그냥 감사하다는 말밖에. 친구랑 그냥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월드컵 본 경기 보기.
수험생들은 이번 수능 시험이 국어는 지난해보다 평이하고 수학은 지난해와 비슷하다는 반응입니다. 반면 과학 탐구에서 예상하지 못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돼 어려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탐구 쪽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국어는 작년보다는 좀 쉽게 나와서 할만했던 것 같아요.
과탐에서 원래 그렇게 많이 안 어렵던 문제가 좀 까다롭게 나와서 거기서 예상치 못한 데서 좀 어렵게 나와서.
올해 수능 결시율은 일 교시 기준 대구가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경북은 십 점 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과 비슷했습니다. 수능 시험 성적표는 다음 달 구 일 지역 교육청이나 출신 학교에서 배부합니다. 티비씨 한현호입니다.